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문각 종로학원 김화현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좀비 기술특강 갑을병 사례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 제십구 강의는 법정지상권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백육십육 조와 관법제 위주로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육 조는 저당물 경매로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인정되는 거죠. 그럼 두 가지 사례를 잘 비교해 보세요. 갑에게 토지 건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 갑에게 나대지만 있어요. 두 토지 위치와 면적이 똑같다고 가정합니다. 차이점은 건물이 있거나 나대지, 그게 차이죠. 근데 토지의 저당권이 들어옵니다. 저당권자 A는 어떤 토지에 돈 많이 빌려줄까요? 나대지 많이 빌려주고 윗토지는 건물이 있기 때문에 토지 가치가 없기 때문에 아주 소량 적게 빌려줄 겁니다. 윗사례에서 저당권자가 돈을 못 받아서 저당물인 토지경매에서 우리 경락받았습니다. 재상의 갑건물 법정지상권이 인정될까 문제가 되는데, 만약 법정지상권이 인정된다고 가정해보세요. 건물이 철거되지 않죠? 그럼 우리 경락가를 적게 쓸 겁니다. 그래도 A도 나대지, 토, 토지에 저당, 건물이 있었기 때문에 토지에 돈 적게 빌려줬죠? 이 경락대금으로 충분히 채권회수할 수 있으니까 법정지상권 인정해줘도 저당권자 A에게 하등의 손해가 없습니다. 만약에 저당권자가 저당 설정할 때 건물이 건축 중입니다. 언제가 건물 지어지겠죠? 저당권자는 돈을 적게 빌려주니까 법정지상권 인정됩니다. 하물며 건물을 다 지었는데 믿음기 뭐가요? 그럼 당연히 돈 적게 빌려주겠죠. 법정지상권 인정해줍니다. 근데 이번 사례는 나대지에 돈 많이 빌려줬죠. 갑이 멋대로 건물 짓습니다. 근데 저당권자가 돈을 못 받아서 저당물 토지경매에서 을이 경락받아서요. 갑건물 법정지상권 성립할 것인가? 만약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갑건물이 철거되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그럼 우리 경락가를 소량 적게 써야 돼요. 근데 이 돈으로 저당권자가 채권 회수할 수 없기 때문에 저당권자가 피해를 입습니다. 법에서 도와주니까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이때는 법에서 도와주지 않아야 돼서 철거되게 내버려 둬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경락가를 나대지 가치로 높이 써서 이 돈으로 저당권자가 채권 회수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차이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럼 공식으로 만들어 볼까요? 자, 저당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건물이 있었죠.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한다. 저당 설정 당시 건물이 없었죠? 나대지였죠? 후에 생겼잖아요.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습니다.
다시 상단 여백으로 하여 저당 설정 당시 당연히 동일인 소유 건물이 있어 라고 보는 겁니다. 건물이 있으면 법지도 있다. 건물이 없다 말은 나대지 나만 나와도 법정지상권은 구십구 퍼센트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다면 끝나요. 근데 예외가 딱 하나가 있는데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더라도 토지 건물에 공동저당이 설정되고 철거되고 신축 나오면 이때만 성립되지 않는 예외가 딱 한 개입니다. 그래서 공동저당이 안 나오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다면 끝납니다. 그 다음 강제경매는 이럴 때 하는 거죠. 갑에게 X가 있는데 아주 친한 형제가 아니라 담보 없이 삼억을 동생에게 빌려줬습니다. 이게 담보가 없는 게 일반 채권자죠. 근데 채무자 갑이 돈을 안 갚아요. 잠적해버렸습니다. 그물은 X부동산 경매에서 삼억이라는 채권을 해소해야겠죠. 근데 X의 저당권이 없으니까 대여금 반환 소송을 해야 돼요. 근데 소장이 갑에게 날라오면 갑이 X부동산 빼 돌려버리면 을이 승소하더라도 경매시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민사소송하기 전에는 보통 채무자 부동산을 가압류를 먼저 합니다. 가압류는 소유자 갑 몰래 해줘요. 몰래 들어왔죠? 그리고 세 번째 대여금 반환 소송합니다. 소장이 날라오니까 갑이 X를 빼 돌려야지. 근데 이미 가압류로 잡혀있어 못 빼돌립니다. 그래서 우리 승소 판결을 받으면 이걸 집행권원으로 채무자 부동산을 강제 경매하는 거죠. 그럼 가짜 압류가 이제 진짜 압류 또는 본압류로 바뀌는 겁니다. 근데 가압류를 꼭 해야 되는 거 아니죠. 모르면 못하는 거죠. 또 시간 없으면 못합니다. 근데 가압류를 먼저 해두는 게 보다 더 안전한 장치죠. 그리고 나중에 경매 신청해서 본압류로 바뀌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그럼 이제 강제경매와 관습상 법정지상권을 보겠습니다. 갑에게 토지 건물 있어요. 두 번째는 나대지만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에 일 번, 이 번 어느 쪽에 법정지상권이 생길 것 같아요? 일 번은 건물이 있으니까 끝까지 있고 이 번은 나대지라 끝까지 나대지로 가는 겁니다. 근데 일 번에는 법정지상권으로 도와줘요. 이 번은 나대지로 되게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럼 일 번 사례에서 토지의 저당권이나 아까처럼 가압류 압류가 나오고 이 번 사례도 나대지에 저당권이나 가압류 압류가 나와요. 그럼 어떤 토지에 돈 많이 빌려줘요? 이 번 나대지죠. 일 번은 적게, 이 번은 많이 빌려줬습니다. 근데 일 번 사례에서 토지가 강제경매가 나왔습니다.
그럼 강제경매는 저당권자가 경매한 게 아니죠. 가압류 압류한 거죠. 그럼 병이 경락, 을이 경락받았어요. 이때는 법정지상권 인정해 줍니다. 그럼 건물이 살아있죠? 그럼 우리 경락가를 적게 써요. 그래도 얘들도 돈 적게 빌려줬기 때문에 충분히 채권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래 이 번 사례는 나대지에 돈 많이 빌려줬죠? 근데 갑이 멋대로 건물 지었어요. 근데 돈을 못 받아서 토지가 강제경매가 나왔습니다. 강제경매는 저당권자가 경매한 거 아니라 그랬죠? 가압류에서 한 겁니다. 그래서 을이 경락받았어요. 건물, 법정지상권 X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철거됩니다. 그래야 우리 토지 경락가를 높이 써서 이 돈으로 채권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음, 결론이에요. 경매 나오면 무조건 말소기준권리. 자, 이 파란색 박스 보이죠? 부동산에 저당권, 가압류, 압류가 다 있다면 이 중에 날짜 제일 빠른 게 말소 기준권리죠. 이 셋 중에 날짜 제일 빠른 말소 기준권리 당시에 건물이 있었으면 법정지상권 성립하고, 셋 중에 제일 빠를 당시에 나대지였죠? 건물이 후에 생겼잖아요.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습니다. 오답으로 제일 많이 나온 게 매각대금 완납 시하면 틀립니다. 강제경매는 매각대금 완납이 아니에요. 말소기준권리, 저당권, 압류, 가압류, 제일 빠를 당시에 건물이 있었는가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매각대금 완납 시하면 틀립니다. 음, 잘 보세요. 자, 일 번 사례. 일 번 사례에서 만약에 저당권자가 토지 경매했다 해보세요. 그럼 임의경매고 저당권이 경매하면 이제 관법지가 아니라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입니다. 그럼 성립할까요? 성립하지 않을까요? 밑에 관법지하고 결과는 똑같아요. 성립합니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립한다. 그래서 삼백육십육 인과 관습법상이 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름은 똑같아요. 법지오, 법지오 똑같습니다. 아래 이 번 사례도 저당권자가 경매하면 임의경매입니다. 그럼 삼백육십육 조 성립하지 않다 똑같아요. 똑같다. 그래서 법지 X, 법지 X 이름이 똑같아요. 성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론은 똑같아야겠죠? 자, 이제 좀비 기출문제집 구십오 페이지 이 번부터 공부하겠습니다. 갑은 그 소유인 나대지 X토지 나대지에 우리 저당권을 설정한 뒤, 그럼 나대지에 나만 나와도 어떤 법정지상권이든 성립하지 않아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법지 무조건 X예요, 그냥. 다시 이 번. 갑은 그 소유 나대지 X토지에 을의 저당권을 설정한 뒤, 그럼 을은 나대지에 돈 많이 빌려줬겠죠. 그리고 뒤에 건물을 신축했어요. 그러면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옳은 걸 물어봤죠. 기역은 지문이 길어요. 그럼 제일 끝에 일괄경매를 청구할 수 있는가 물어봤죠. 그럼 일괄경매하려면 설정자 갑, 갑소유 건물이어야 되죠. 토지가 갑소유니까 건물도 갑소유해야 됩니다. 그럼 기역, X토지에 대한 저당권 실행하는 경매가 경매 개시 결정 전에 갑이 A에게 건물 소유권을 이전했네요. 그럼 지금 설정자 갑소유 건물이 아니고 제삼자 A 소유 건물이라 일괄경매 청구할 수 없습니다. 니은 제일 끝에 법정지상권 취득한다 그냥 무조건 틀려요. 나대지 나만 나와도 X입니다. 그럼 니은 우리 저당권 실행, 실행 경매돼서 B가 토지를 매수하고 매각대금 다 낸 때, 그럼 이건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 취득하지 않아요. 설정 당시 나대지였죠. 디귿도 제일 끝에 관서상 법정지상권 취득하지 못한다. 이거 맞았네요. 그럼 디귿 저당 설정 뒤 X토지에 통상의 강제경매가 실시되어서 C가 토지를 취득했습니다. 그러면 말소기준 원리, 저당권이 있었죠? 그때 나대지였죠? 그러면 끝까지 나대지로 가니까 관법지 취득하지 못한다 맞았습니다. 리을 저당권 설정 뒤 D가 토지를 매수 취득하여, 그럼 저당권이 있는데 소유권 취득한 자를 제삼 취득자라죠. 그 토지의 필요비를 제출한 경우 을 저당권이 실행되면 D 제삼 취득자는 경매대가에서 필요비 우선상환 받을 수 있죠. 이게 삼백육십칠 조입니다. 옳은 거라 사 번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 네모 제목일 꼭 외우셔야 돼요. 제목. 갑에게 토지 건물이 있는데 토지는 등기가 돼 있는데 건물은 미등기입니다. 근데 토지 건물을 보통 같이 사잖아요. 같이 팔잖아요. 그럼 토지 건물 함께 양수, 함께 매수, 갑은 함께 매도, 함께 양도, 네 개가 다 똑같은 말이죠. 한 사람의 매도, 한 사람의 매수, 이 한국말이 다 똑같은 말이죠. 같이 팔았단 말이죠. 근데 토지는 등기가 돼 있으니까 을이 등기했지만 건물은 미등기라 을이 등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을은 매수인인데 등기 안 하면 절대 소유권 취득 못합니다. 그래서 을은 토지 소유권은 취득했지만 건물 소유권은 취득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법정지상권 인정할 필요가 있는가 보겠습니다. 지금 윗사리는 사람이 갑과 을 두 명만 있죠. 그럼 을을 위해서 법정지상권 인정할 필요 있나요?
을 내가 내 건물 철거하지 않겠죠? 을을 위해서 법정지상권 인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갑을 위해 인정할 필요 있나요? 갑은 돈 다 받아서 갑이 건물을 사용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어떤 누구를 위해서 법정지상권 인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윗그림 그대로 밑으로 내려왔어. 그대로. 근데 건물이 미등기라 토지에만 저당권이 설정됐습니다. 저당권자가 저당물 토지경매에서 병이 경락받았어요. 그럼 이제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 성립할 것인가? 그러면 설정 당시 동일인 소유 건물 있나요? 저당 설정 당시 토지는 을소유가 됐지만 건물은 등기 안에서 을소유 아니죠? 그럼 동일인 소유가 아니라 삼백육십육 조 성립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 사례는 관법지든 삼백육십육 조든 어떤 거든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결과를 외울게요. 자, 이거 공통점이 뭐죠? 함께 다 팔았다죠. 앞글자 히읗, 히읗자. 그래서 히읗 나면 흐 법지 X, 히읗 나면 흐 법지 X. 히읗이 뭐예요? 함께 매도, 함께 양수. 히읗이 뭐예요? 함께 매도, 함께 양수. 그걸 히읗을 외운 겁니다. 그래서 흐 법지 X 외우세요. 자, 이어서 작년 삼십삼 회에 나온 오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갑에게 법정지상권 또는 관법지가 인정되는 경우를 모두 고른 겁니다. 일단 기본 전제가 동일인 소유죠. 자, 기역. 을, 토지는 을소유 토지죠. 근데 을승낙 얻어서 신축한 병소유 건물을 갑이 매수했어요. 그럼 토지는 을소유지만 건물은 병소유거나 갑소유여서 동일인 소유인 적이 없죠. 그러니까 기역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니은 을소유 토지 이외에 갑과 을이 건물을 공유하면서 토지에만 저당권을 설정하였다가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잖아요. 그 다음 그 실행을 위한 경매로 병이 토지 소유권 취득함이 인정됩니다. 디귿 갑이 을로부터 을소유 미등기 건물과 대지를 어, 함께 매수 나왔네요. 그러면 성립하지 않는다 그랬죠? 함께 매수, 함께 양도 보는 순간 무조건 X. 그래서 정답은 니은 이 번만 성립합니다. 자, 오늘 공부하신 법정지상권을 더욱더 자세히 공부하시려면 왼쪽 영상을 클릭하시고 지금 민법 동형 모의고사 진행하고 있죠? 벌써 칠 회까지 다 거의 다 진행 중입니다. 이 풀강의 보시려면 오른쪽 영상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꼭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